네. 혹시 여기 아까 그 전철에서 저 만나가지고 저 만났던 분 여기 오셨습니까? 예, 아, 저기 계시구나. 제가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인사도 못하고 막 빨리 걸어오느라고 여자들하고 걸어오면 늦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빨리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 무지하게 바쁜데 요새 매일 그 아침마다 목사님하고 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제 모든 강의를 오후 2시로 다 밀려놨습니다. 근데 오늘 하는 거를 못 밀려놔가지고 내가 아주 머리가 깨지는 줄 알았습니다. 제발 좀 바꿔달라고 오후 2시로 아침에 강의를 오늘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못 바꾼대요. 아, 근데 이게 2시니 얼마나 우리 와이프가 다 하나님이 알아서 시간 정해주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예, 참 그렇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자유통일당인데 정당이라는 게 뭡니까? 정당. 정당은 그 정의상, 정견, 정치적 견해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우리는 정치적 견해를 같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정치적 견해를 이룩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합니다. 권력이 필요해요.
아멘.
그 정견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서 모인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싸워서 이겨야 돼요.
아멘. 맞아요.
이 시대 대한민국의 가장 이 나라를 위해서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정치적 견해는 뭡니까? 자유와 통일입니다. 자유를 우리가 지켜야 되고 그 자유를 확산시켜야 됩니다. 자유를 확산시키는 것이 바로 북한을 자유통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가장 중요한 정치적 견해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여서 이제 권력을 잡기 위한 투쟁을 벌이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선한 일입니다. 지금 저 국민의힘당 우리가 자꾸 우리 편으로 착각을 했는데 저 사람들은 정치적 견해가 없습니다. 정치적 견해가 없고 저 사람들의 정치적 견해는 너무나도 극도로 개인적이에요.
맞아요.
다음번에 내가 대통령, 국회의원 또 되면 되는 겁니다. 자기 당의 대통령이 안 되더라도 지가 국회의원 되는 게 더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은 정치적 견해가 이 시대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이 시대에는 이 나라를 망가뜨리는 자들하고 싸워야 되고 북한하고 싸워야 되고 그 복음 통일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것을 포기한 자들이 여당이라고 그러고 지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싸우러 나온 것입니다.
맞아요.
정치를, 목사가 왜 정치를 해? 예, 지금 미국에서 가장 훌륭한 목사 중에 한 분인 달라스에 있는 제프리 로버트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얼마 전에 쓴 책인데 Praying for America, 미국을 위한 기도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기도가 수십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목사님들 제발 나가서 국회의원 하십시오라는 그 기도가 있었습니다.
목사님들이 나가서 이 나라를 제대로 된 나라로 끌어나가야 되지 않겠냐. 하나님이 만들어준 미국이 지금 망가지고 있는데 목사님들 뭐하고 계시는 겁니까? 라고 하는 호소하는 기도였습니다. 목사님들이 나와서 정치를 하는 것이 그것이 종교분리 원칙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 금방 다 배웠죠. 미국에서 기독교를 종교를 탄압하지 말라 그래서 국가는 종교에 간섭하지 말라라는 뜻이 정교 분리입니다. 이걸 거꾸로 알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목사님들이 나가면 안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제프리 로버트라는 분이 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아주 친한데 트럼프 대통령한테 하루 만나서 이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이렇게 하나님이 큰 권력을 준 뜻이 뭔지 아셔? 하나님이 권력을 줘서 트럼프가 세계에서 제일 큰 권력을 갖고 있는데 김정은 같은 자를 처단하라고 그런 권력을 주신 것이요라고 얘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 세상 일에 개입합니다. 개입해야 되는 것이고 나라가 제대로 못 갈 때는 우리가 필연히 당연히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되는데 바로 우리나라가 그런 시점에 도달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결을 같이 합니다. 자유와 통일, 북한을 통일시키는 것이 자유의 확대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고 북한으로 그 자유를 확대하고 그래서 우리가 자유통일당이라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이름을 가진 정당으로 출범을 하는데 우리 내년 4월 달에 승리의 노래를 부를 때까지 아주 열심히 힘을 다해서 노력할 것을 여러분들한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